오늘은 정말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들고 왔어요. 친구의 외도 고백, 그걸 친구 남편에게 알려야 하는 상황. 법적으로 아무 문제 없나? 지금부터 같이 파헤쳐 보시죠. 자, 여기 두 여고, 동창 A와 B가 있어요. 둘 다 결혼했고 20년지기 절친. 어느 날 B가 A에게 전화로 충격 고백을 합니다. 나 내연남 있어. 이 통화는 A의 휴대폰에 자동 녹음됐고 카톡 메시지에도 흔적이 남아있어요. 그러던 중 B의 남편 C가 뭔가 눈치채고 A를 찾아옵니다. 혹시 아는 거 있지? A는 처음엔 몰라요 라고 발뺌했지만 C가 계속 밀어붙여요. 너도 내연남 있는 거 아냐? 내 남편한테 말할 거야. 협박까지. A 고민에 빠집니다. 녹음이랑 카톡을 C에게 주면 나 법적으로 문제 없을까? 자, 먼저 떠오르는 건 통신비밀보호법이에요. 녹음한 거 남한테 주면 불법 아니야? 라고 생각할 수 있죠. 여기서 포인트. 이 법은 타인 간의 대화를 몰래 녹음하거나 들을 때 적용돼요. 근데 A는 B와 통화한 당사자니까 불법 녹음이 아니에요. 카톡도 A가 받은 거니까 문제 없고요. C에게 넘기는 건 어떨까요? 불법으로 녹음한 걸 누설해도 처벌받긴 해요. 그치만 이건 불법 녹음한 게 아니죠. 즉 A가 C에게 녹음 파일이나 카톡 내용을 줘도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은 안 된다는 거예요. 하지만 잠깐. B가 너 내 명예 훼손했어 라며 고소할 수도 있잖아요. 한 사람이나 소수의 사람한테 은밀히 이야기했을 경우 전파 가능성이 있어야 해요. 전파 가능성은 들은 사람이 그 내용을 퍼뜨릴 수 있는 가능성. C는 B의 남편이니까 이걸 떠벌리고 다닐 이유가 없죠. 그러니까 명예훼손죄 성립도 어렵다는 결론. 또 하나, C가 이 증거로 B와 이혼하고 B가 너 때문에 가정이 파탄났어 라며 A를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도 있어요. 법원은 이렇게 말했어요. 부부 문제는 부부가 해결할 일이고 제3자는 웬만하면 끼어들지 말아야 한다. A는 B의 20년지기 친구니까 개입할 이유가 있을 수 있지만 이게 결정적 원인이 돼서 가정이 깨진다면 민사상 책임을 질 수도 있다는 거예요. 형사적으로는 C에게 주는 게 큰 문제는 아니지만 최악의 경우 B가 소송을 걸어올 수도 있으니 안 주는 걸 추천드려요. C한테 B랑 직접 얘기해봐 라고 떠넘기는 게 안전할 거예요.